쪽에 정조국. 자, 이 패스가 오른쪽 측면에 고광민까지. 레오나르도 수비에 가세합니다. 정조국, 힐패스, 고광민 중앙으로 연결.
자, 끊어냈어요.
먼 거리 오른발 김치우! 이번에는 김치우의 오른발!
이야, 김치우 선수가 왼발 슈팅이 좋은 선수입니다만 가끔씩 오른발로 된 것들이 강하게 나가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렇습니다.
지금 제대로 걸렸습니다. 자, 그래도 자, 동점이 됐기 때문에 분위기를 좀 살리면서 시간이 아직 충분히 있습니다.
그렇죠. 자, 흐름을 이어갑니다. 윤주태 좁혀 들어가면서 오른발 윤주태!
와, 이게
윤주태 역전골!
자, 지금도 보세요. 예기치 않게 바로 저 니어 포스트로 꺾어서 슈팅 들어가지 않았어요. 박주영 선수 패스 받아서 중앙으로 자, 한 번, 두 번 치고 여기서 꺾어서 슈팅이에요. 네.
자, 독특한 이 슈팅의 세계를 가지고 있는 윤주태.
빠졌어요. 자, 왼발 슛! 들어갔어요! 골입니다.
아,
네, 지금 역시 윤주태 선수네요. 예, 골이 남았고요.
그렇습니다.
네. 예, 최전방 공격수 스트라이커 이런 모습을 보여줘야 됩니다. 네. 자, 윤주태의 골로 다시 앞서가는 FC 서울입니다.
찬스입니다.
살짝 밀어준 공 박스 안쪽 정조국 왼발 정면 차두리!
아이, 옵사이드.
아이고, 이게 아닌가요?
옵사이드 아니에요. 옵사이드 아닙니다.
차두리의 동점골!
옵사이드 아닙니다. 차두리 선수 동점골입니다.
전반전 추가 시간에 차두리가 올 시즌 자신의 첫 번째 골을 만들어냅니다.
네. 자, 여기서 박주영과 원터치에서 이 슈팅 찬스인데 옵사이드 아니네요.
정조국의 원터치 패스. 여기에서 같은
완전히 올사이드입니다. 네, 완전 올사이드입니다. 이 슈팅 떠났을 때 이미 저 뒤에서부터 들어왔어요.
네. 전반전 45분이 마무리가 됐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차두리 선수가
멀리 가지 못했어요. 멀리 가지 못했어요.
박스 안쪽 돌아서는 슈팅. 자,
들어갑니다.
들어갔습니다.
네.
들어갔습니다. 골대 안쪽으로 들어갔습니다.
자, 박주영 선수가 득점을 한 것으로 보이죠.
네, 서울이 한 골을 만들어냈군요.
올라가죠. 이어져 들어갑니다.
자, 들어갔어요. 아, 박주영입니다. 강군 멍군이라는 표현이 딱 들어맞는 말이네요. 타점 높은 헤딩과 박주영다운 헤딩 컨택을 보여줬어요.
그렇죠.
자, 이것은 뭐 신하영 골키퍼도 어쩔 수 없었죠.
네.
역동작이 제대로 걸렸고요. 아, 박주영.
찬스 같은 뭐 리켈메처럼 툭툭 잘 올리고요.
그렇죠. 네.
그리고
몰리다 왼발!
들어왔어요. 몰리나.
여기서 원투 패스를 받고 네, 바로 이 out front kick인데 지금은 몰리나 선수가 구석 보고 아웃 프론트로 지금 찔렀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여기서 주고받습니다. 고광민이.
네, 그냥 바로 구석 보고 아웃 프론트로 밀어넣은 거예요.
네.